나올 수도 있는 자, 그런 파트니까 자, 오메가 문제 한번 볼게. 자, 우선 오메가는 그 어떤 형태냐면 항상 x 세제곱은 어떤 뭐의 세제곱이다. 이거의 한 허근을 자, 오메가라고 한다. 자, 여기까지가 기본 틀이야. 맨날 문제가 이런 식이야. 그래서 이 어떤 3차 방정식에 항상 여기 세제곱수가 나와. 세제곱수가 나오고 거기에 한 허근이야, 허근. 이 W처럼 생긴 게 오메가라고 하는데 이거 딱 나오는 순간 기본 네 가지는 내가 딱 쓸 수 있어야 돼. 기본 네 가지. 요 K는 숫자가 맨날 바뀌는 거니까. 자, 먼저 첫 번째. 야, 근은 근이잖아. 근이니까 대입한 거 성립하겠지, 그지? 그래서 대입한 게 성립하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K 세제곱이라는 거 하나 알아. 그지? 자, 두 번째. 자, 두 번째는 3차 방정식은 인수분해밖에 답이 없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얘를 한쪽으로 넘겨서 이걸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, 이렇게. 이렇게 되거든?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이 앞에 게 0 되는 거는 실근이잖아, K라는. 이 뒤에 게 항상 판별시켜보면 항상 음수가 나와. 그래서 요 뒤에 거가 허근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한 허근이, 여기에 한 허근이 오메가가 된 거야, 이게. 오메가가. 그러니까 여기에 근이니까 오메가를 여기다 집어넣은 것도 성립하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자, 오메가를 여기다 집어넣은 것도 성립한다. 요게 두 번째. 그 다음 마지막 3번과 4번은 뭐냐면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야. 근과 계수와의 관계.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한 근이 오메가였잖아. 근데 오메가가 허수잖아. 그러면 나머지 한 숫자는 켤레근을 가질 거 아니야. 그러면 다른 한 근은 뭘까? 다른 근. 한 근이 오메가면, 한 근이 a 플러스 bi면, 다른 한 근은 a 마이너스 bi니까 켤레 복소수가 다른 한 근일 거 아니야. 그래서 방금 내가 밑줄 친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야. 그래서 요 두 근의 합과 곱을 아는 거야. 두 근의 합과 곱을. 그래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k고 두 근의 곱이 k제곱이다. 자, 여기까지가 기본 틀이야. 내가 뭐 이걸 외우라고 하진 않을 건데 이 네 가지를 항상 이 k가 바뀔 때마다 이 네 가지를 쓰는 연습을 못하면 여기는 개념 부족이야, 우선. 개념 부족이야. 자, 만약에 여기서 약간 업그레이드 시킨다면 어떤 것도 알 수 있냐면 우선 요 2번을 변형해서 한 가지는 더 알 수 있어. 뭐 알 수 있냐면 아까 오메가가 요 2차 방정식의 근이라서 대입한 게 성립한 거잖아. 근데 오메가 바도 근이니까 요 2차 방정식에다 대입해도 성립을 하겠지. 그러니까 요 오메가 자리에 오메가 바를 집어넣어도 성립한다.
요 정도? 요거랑 마찬가지로 다시 공간이 없네. 자, 아까 3차 방정식 있었잖아. 3차 방정식. x세제곱은 k세제곱이라는 3차 방정식의 근이 오메가니까 그걸 집어넣은 게 1번이었잖아. 근데 오메가 바도 근이니까는 얘를 여기다 집어넣은 것도 성립하겠지. 그러니까 오메가 바 세제곱도 k 세제곱이 되는 거야. 여기까지를 아는 게 기본 이론이야. 여기까지를 아는 게. 오케이? 근데 학교 시험에 주로 많이 나오는 게 요 k가 1인 경우랑 마이너스 1인 경우가 거의 90%야. 출제 비중이. 출제 비중이 요 k가 1일 때랑 마이너스 1일 때가 주로 나오는 거야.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올가매지 말고 다른 숫자도 해봐야 되는데 우리 문제집도 문제점이 1하고 마이너스 1밖에 없어. 다른 숫자를 해봐야 된다는 거 원래는. 자, 어쨌든 자, 문제집에 나와 있는 걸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그치? 자, 한 문제만 풀어볼게요. 오늘은 1문제만 한번 해볼게. 1문제만. 맞지? 자, 요걸 한번 해보면 자, 정리가 좀 될 것 같습니다. 자, 698번에 자, 우선 오메가 문제 엄청 왕별이고 진짜 진짜 제일 중요하고요. 자, 여기까지 한번 읽고 여기까지 읽고 아는 거를 네 가지만 써보자. 그치? 이 네 가지를 잘 쓸 수 있는 게 개념이야. 그치? 자, 우선 근이니까 뭐 할 수 있다? 대입할 수 있다. 그치? 자, 근이니까 대입할 수 있다. 근데 착각하면 안 돼. 그렇다고 오메가가 1은 아니야. 허근인데. 그치? 자, 두 번째. 자, 얘를 자, 인수분해를 해야지. 그치? 자, 인수분해 해야 돼. 한쪽으로 넘겨서 자, 요 인수분해가 잘 안 되면 오메가가 잘 안 풀려요. 그래서 요건데 여기서 허근이 나온 거는 요 2차 방정식의 허근이 오메가니까 자, 오메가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. 그래서 자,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라는 거 하나. 자, 마지막 두 가지 내용이 뭐였지? 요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오메가면 다른 한 근은 뭐다? 다른 한 근은 켤레복소수 오메가 바가 다른 한 근이다. 그치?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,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두 근의 곱은 a분의 c. 여기까지 알고 나머지는 다 응용해야 돼. 이걸 말고도 나머지를 다 외우려고 그러면 끝이 없어. 오케이? 자, 그러면 자, 요 네 가지를 이제 우리가 여기다 이렇게 써놓고 이제 문제를 한번 쳐다보자. 자, 기역 맞아 틀려? 기역? 기역 몇 번에 있는 내용이니? 기역이. 자, 요 2번에 있는 내용이죠? 그치? 자, 그래서 맞다는 걸 확인했어요. 자, 니은 맞나, 니은? 자, 니은 어디 있냐면은 3번에 있네, 그지? 우리 3번에서 맞다는 거 확인했고요. 자, 디귿도 맞나? 자, 디귿 4번에 그대로 있어요. 시험 문제가 여기다 쓸 수 있는 것만 나오면 얼마나 좋겠니? 이걸로 풀 수 없는 것만 나와요. 자, 이제 리을 볼까, 리을?
어? 자, 리을은 자, 뭔 소릴까? 오메가 제곱이랑 오메가 바가 똑같네. 자, 오메가 제곱이 있는데 찾아봐 한번. 몇 번에 있어?
2번.
2번. 자, 그러면 오메가 제곱을 여기서 찾아야 되니까 여기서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고, 그치? 그 다음에 리을에서 오메가 바랑 비교하려면 오메가 바가 있는 곳은 3번이 있고 4번이 있지.
예.
둘 중에 누굴 변형하면 아까 오메가 제곱을 했던 애랑 똑같은 걸 비교할 수 있을까? 맞아, 3번이야. 그래서 여기서 오메가 바는 오메가를 넘기면 이렇게 돼요. 그래서 둘이 같다는 걸 알았어요. 그치? 이걸 다 응용해야지 이걸 다 외울 수 없어, 절대로. 그치? 자, 미음. 자, 미음은 어디서 구하면 좋을까?
저거 2번.
2번. 자, 2번에서 자, 미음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, 맞아.
오메가로 나눠요.
맞아. 이거를 자, 오메가로 나눠보는 거야. 맞아. 오메가로 나누면 이렇게 되니까 자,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분의 1은 마이너스 1이 된 거야. 그래서 자, 이게 마이너스 1. 자, 그 옆에 건 어떻게 알지?
똑같이.
그래, 이건 약간 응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오메가 바라는 녀석도 요 2차 방정식의 근이었으니까 요 2번 자리에 오메가 자리에 오메가 바를 넣어도 성립한단 말이야. 그치? 그래서 2번 자리에 이렇게 오메가 바를 넣어도 성립하니까 그걸 오메가 바로 나눴을 때 변형된 얘네도 똑같지, 그치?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1이에요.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맞습니다. 근데 이게 정해진 방법만 있는 게 아니야. 이 방법만 있는 게 아니야. 자, 다시 한번 여기 지우면서 생각 한번 해볼게. 자, 미음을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? 쌤, 저는 앞에 거 두 개, 뒤에 거 두 개가 안 보이고, 쌤, 저는 이렇게 두 개를 더하면 오메가랑 오메가 바를 더하면 아까 3번에서 마이너스 1이 있었잖아요. 네. 좀 이거 두 개를 저는 그럼 따로따로 할래요. 그러면 자, 요거를 다시 통분해 볼게. 오메가 분의 1 더하기 오메가 바 분의 1. 자, 이거 통분 한번 해볼까? 자, 통분하면 오메가 오메가 바 분의 뭐가 되지? 통분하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괜찮아? 그래서 아까 3번에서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더한 것도 마이너스 1, 곱한 것도 1이니까 여기다 1 집어넣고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네 가지를 써놓고 여기서 응용할 줄 알아야 돼. 결국 문제풀이가 답이야, 여기는. 내가 네 가지를 쓸 수 있는 건 기본 개념, 그 이후에 변형해서 식을 찾는 연습. 자, 그런 연습들을 해주는 게 이쪽 오메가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5번이 정답이네요. 그죠? 자.